안녕하세요, 빼루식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술은 도저히 못 먹겠고요. 술 안주가 아니라 약간 해장하는 안주를, 안주가 아니지, 해장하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사실 요리라고 하기에도 좀 뭐한 게, 거의 이건 요리가 아니라 팁? 그냥 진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라서. 그러면 초계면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닭고기로 만든 국수예요. 그래서 제가 해장으로 보통 피자 많이 먹고 아니면 콜라랑 피자 아니면 물냉면 이런 걸로 하는데, 오늘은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약간 물냉면 스타일로 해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도 엄청 간단해요. 국수, 그 다음에 이게 동치미 냉면수. 육수는 꼭 이거 쓰셨으면 해요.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이거 웬간해서 어디서 다 팔거든요. 한 1,200원 정도 하니까 다 사시고, 자주 쓰는 닭가슴살, 그리고 연겨자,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사실 필요는 없어요. 집에 있는 건 내가 데코레이션 하려고, 저 나름 비주얼 유튜버라서 데코레이션 하려고 가져온 건데, 미나리랑 쌈무 있잖아요. 쌈무 썰은 거예요. 쌈무 썬 거랑 그리고 계란 그냥 삶은 것 두 알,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 할 거는 사실 국수 삶는 거밖에 없어서 굳이 할 게 있나 싶어요. 바로 진행할게요. 그럼 뿅! 이제 물이 팔팔 끓고 있으면 그냥 소면 넣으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해요. 근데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. 계속 안 저으시면 청파동 피자집 국수처럼 들러붙으니까 서로 서로 이런 식으로 계속 저어줍시다. 한 5분 정도 끓이면 돼요. 한 5분 정도 삶으셨으면 이렇게 차가운 물에 부어서 헹궈줍니다. 차가운 물로 꼭 하셔야 돼요. 실질적인 요리는 면 삶는 걸로 끝이고요. 이제 데코레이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담으면 돼요. 일단 면, 소면 좀 담고, 많이 못 먹겠으니까 조금만 담을게요. 그 다음에 닭가슴살부터. 닭가슴살은 기름을 빼서 조금 담아주시고, 미나리, 무채, 그리고 계란. 육수를 좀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자를 살짝. 짠! 완성입니다. 이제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완성됐어요. 금방 만들었죠. 엄청 금방 만드는 거니까 꼭 드셔보세요. 일단 먼저 겨자를 한번 풀고 먹어보겠습니다. 겨자를 풀고 계란 치우고, 저는 항상 계란 먼저 먹어요. 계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목이 메네요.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 살 것 같네 진짜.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간단하게 진짜 먹을 수 있는 거라서. 저는 닭가슴살 통조림도 한 박스 시키고 육수도 맨날 한 박스 시켜요. 집에 두면 두고두고 먹을 수 있으니까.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미나리랑 무채는 없어도 돼요. 맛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닌데 집에 있어서 한 거고. 여름에는 열무김치 넣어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. 열무김치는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이거 CJ에서 만든 이 육수가, 동치미 육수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딱 적당한 맛이랄까.
닭가슴살도 안 넣으셔도 되는데 넣으면 조금 더 맛있으니까, 그래도 이름이 초계면이니까 김치랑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술 마실 때 집에서 마시다가 중간쯤에 한번 좀 거북하다 먹는 게, 그럼 하나 이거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리액션이 막 존맛탱 이런 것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너무 그냥 살 것 같다 그런 거. 너무 힘들었어요. 이 와중에도 유튜브 하려는 이 정신을 어여삐 삼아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솔직히 이건 꿀팁이에요. 내가 봤을 때 제일 좀 쓸모있는 게 아닐까. 어차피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이건 제가 혼자 알던 꿀팁이었는데 아쉽네요. 많이 드세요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좀 힘들긴 하지만 먹으니까 조금 살 것 같네요. 저도 행복합니다. 행복하세요. 다음에 만나요. 빠빠이.